안녕하십니까, 언박싱의 엄정환 변리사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언박싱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바빴어요. 너무 재밌는 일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하여튼 오늘 언박싱할 물건은 바로바로 제레마. 엄청 커요. 엄청 큽니다. 자, 제레마라고 하는 스마트 필로우, 스마트 높낮이 조절 베개. 우리 메텔에서 만든, 우리 특허법인 BLT의 굉장히 오래된 고객이죠. 우리 정기 대표님이 정말 고생이 정말 많으셨어요. 정말 그 언제냐, 2014년, 2015년부터 해가지고 그때는 막 스마트 침대 만드시겠다, 스마트 매트리스 만들겠다, 그러다가 이제 스마트 베개를 만드셔서 드디어 양산 제품이 나왔는데, 제레마가 거의 뭐 3,000개 이상, 거의 지금 한 5,000개 이상, 10,000개까지 아마 팔릴 것 같은데 3,000개 이상 확실히 넘었어요. 그래서 메텔에서 정말 그 스마트 베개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개척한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레마 스마트 베개 치면 다 나오는데, 코골이, 코 고시는 분들 꼭 사셔야 돼요. 꼭. 양압기 100만원짜리, 200만원짜리 양압기, 뭐 그거보다는 좀 더 편하고 그거보다 훨씬 스마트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 자, 제레마 뭐 포장부터가 일단은 루이비통 같아요. 더스트 백에 둘러싸여 가지고 우리 예쁜 제레마 로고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잘 보이나요? 네, 더스트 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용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중간에 손목이 부러져 가지고 약간 힘들어요. 그래서 중간에 촬영도 못하고 전신마취하고 궁시렁궁시렁. 하여튼 자, 제레마가 이렇게 있고요. Dust bag, 스마트 필로우기 때문에 스마트폰이랑 연동이 됩니다.
Please, no! No!
그리고 여기 이제 warranty card, 구매 후 1년 이내에 제품에 문제가 생긴 경우에 여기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렇게 바꿔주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바꿔주겠다가 아니라 고쳐주겠다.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자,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방법, 사용하는 방법 등등 나와 있습니다. 어댑터는 뭐 일반적인 어댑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자, 일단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앱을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어댑터 좀 꽂아주시고, 우리 PD님이 드디어 처음으로 출연하셨어요. <laughs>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불이 들어오죠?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우리 스마트폰 앱을 제레마 설치한 다음에 연결이 되면 여기서 진동이 한번 발생합니다. 요거를 뜯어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좀 비싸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고, 가격대는 20만원대 후반. 그래서 어르신들 선물용, <laughs> 또는 나는 우리 남편이 코 고는 걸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죽이고 싶다, <laughs> 그러면 요거를 사주시면 됩니다. 요게 원리가 뭐냐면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여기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어 가지고 코 고는 소리가 들린다 그러면은 이 목과 머리의 높이를 조정을 해줍니다. 여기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게 이 안에 무슨 뭐 기계 같은 게 뭐 들어있겠어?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푹신푹신해요. 굉장히 푹신푹신한데 이쪽에다가 이제 머리를 베고 코를 골거나 그런다면 얘가 이제 이 안에 에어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어백이 팽창 또는 수축하면서 목이나 머리의 기울기를 바꿔주는 그런 굉장히 스마트한 제품입니다. 자, 그래서 연결을 한번 해보고요. 환경 설정 들어가서 연결을 시켜 보겠습니다. 연결이 되면 여기에 초록색 불이 들어오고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리고 여기 베개 높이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높이 설정을 할 수도 있고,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잘 보이네요. 이렇게 누르면 얘가 부풀어 오르고요. 그 다음에 목 부분을 이쪽에 부풀어 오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이 베개에서 코 고는 소리가 감지가 되면 그러면은 에어백이 부풀면서 또는 수축하면서 이제 목을 돌려주기도 하고 들어 올려주기도 하고 뭐 낮춰주기도 하고 뭐 그러면서 자세를 바꿔주기 때문에 코 고는 어떤 환경을 바꿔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앱에 상세한 기능들이 있는데 이제 아침에 깨워준다든가 또는 수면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측정을 해준다든가 얼마나 꿀잠을 잤는가, 얼마나 뒤척였는가, 얼마나 코를 골았는가, 이런 거를 전부 다 앱에서 기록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제레마를 이용해서 숙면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코 고는 남편분들 때문에 잠을 못 자는 우리 사모님들의 힘든 상황이 해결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메텔 정기 대표님이 만드신 우리 제레마 시장에서 많은 성원을 받길 바라면서 언박싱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